지식, 경험, 반복. 이게 인간이 진화하는 방법이다. 자기계발서 수십 권을 읽고도 삶이 바뀌지 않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건 알기만 하고 살아내지 않기 때문이에요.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변화는 결심이 아니라 회로의 재설계에서 시작된다. 오늘은 당신의 뇌를 진짜로 바꾸는 자기 변화의 삼 단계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지식. 새로운 정보가 뇌의 첫 불씨를 만든다. 배움은 단순한 입력이 아닙니다. 새로운 지식이 들어오는 순간 뇌 안에 기존 회로가 흔들리기 시작하죠. 이건 마치 낡은 벽에 금이 가는 순간과 같습니다. 지식은 깨달음의 씨앗이에요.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말했습니다. 지식이란 세상을 다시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얻는 일이다. 책을 읽고 영상을 보고 대화를 통해 배우는 건 당신의 뇌가 새로운 가능성의 길을 개척하는 첫 단계예요. 둘째, 경험. 지식을 현실로 끌어내리는 단계. 지식이 머릿속에 머무르면 이해일 뿐 직접 부딪혀봐야 체득이 됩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시냅스 강화 synaptic potentiation라고 부릅니다. 즉, 경험할 때마다 뇌의 연결이 굵어지고 그게 바로 새로운 나로 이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감정 조절이 중요하다는 걸 안다고 해서 분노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화가 나는 순간 호흡을 고르고 반응을 바꾸면 그건 행동의 재학습이 됩니다. 경험은 지식을 현실로 끌어내리는 강력한 번역기입니다. 셋째, 반복. 변화가 뇌의 기본값이 되는 과정. 아무리 좋은 습관도 삼 일만 하고 멈추면 뇌는 원래의 회로로 돌아갑니다. 반복만이 변화를 일시적 의지에서 자동 반응으로 바꿔줍니다. 제임스 클리어는 아토믹 해빗에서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목표 수준까지 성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시스템 수준까지 추락한다. 당신의 시스템, 즉 습관 구조를 바꾸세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작은 변화를 반복할 때 뇌는 이게 나의 새로운 정체성이다라고 인식합니다. 결국 자기 변화란 노력이 아니라 재설계입니다. 지식으로 불을 붙이고 경험으로 길을 만들고 반복으로 그 길을 당신의 디엔에이에 새기세요. 결국 잘 될 겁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내 뇌를 재설계한다 라고 남겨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당신의 뇌는 더 이상 어제의 당신이 아니라 진화하는 인간으로 거듭날 겁니다.